이게 한 봉지에 일 점 삼 킬로그램.
간단해서 좋구만.
음,
이거 딱 데펴갖고 십오 분 데펴가지고 삼계탕 한번 끓이려고 그러면 온 집안이 들썩들썩한데 이거는 그냥 이것만 또
그냥 한 통으로. 그죠? 음. 찹쌀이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진짜 야들야들.
뼈 빽다구, 빽다구가 이렇게 잘 구워져 있어가지고 손만 대면 다 나와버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말문이 막혀버려.
<laughs> 와.
가슴살도 겁나 보드랍구만. 우리 묵고 있는데 감독님 침 질질 이러고 십이 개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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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약 짓고 그러시는데, 네, 그럴 필요가 없이. 음, 음, 음.
얼마나 고민하고 또 건강한 뭐 노래?
네, 네. 음, 음.
이리 오너라 먹고 살자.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리고
그, 그 냉은 이렇게 따뜻한 걸로 풀어줘야 되거든요.
세트 구성으로 해서 대게 한번 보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안녕하세요. 삼복더위를 앞두고 인사드립니다. 광화문몰 쇼호스트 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광화문 스타 광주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광주댁이라고 하는데 이제 고향이 전라도신 거죠?
네. 아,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전라 광주에서 살았기 때문에 광주댁이라고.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왜냐면 제가 어릴 적 생각이 많이 나서 저도 이제 밑에 지방에서 올라왔고, 어, 어릴 때 아무래도 이렇게 삼복더위를 앞두고 어른들이 삼계탕을 많이 끓여서 이렇게 드셨던 문화가 있잖아요.
음, 그러죠. 뭐 잔치날이나 그리고 이 복날 앞에 두고 삼계탕 안 먹으면은 사람 안 된다고 우리 어릴 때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뭐 챙겨주시던 게 생각이 나네요.
맞아요. 그래서 복날에만 이렇게 드시는 것도 아니라 우리가 사실은 기운이 조금 빠지고 또 중요한 일 앞두고 있고 그럴 때 또 생각나는 게 삼계탕이고, 어쨌든 여름 보양식 하면은 부동의 일 위가 삼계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광화문몰 회원분들 너무너무 착한 가격에 몸보신하시라고 저희가 능이 삼계탕과 또 삼계탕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또 광화문몰에서 여름 특집으로 정말 구성 좋고 네, 가격 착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서팔식품의 삼계탕인데요. 자, 다른 삼계탕하고 조금 다르죠. 네, 이렇게 딱 보시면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그만큼 내용물에 너무너무 자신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껍닥 요란하면은 내용물이 안 할 게 참 많죠. 우리가 한 번, 두 번 속아본 것도 아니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진하고 다른 것도 너무너무 많은데 얼마나 자신 있으면 네, 이렇게 꽁꽁 감춰두고 그냥 확인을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건지. 자, 이 안에 일단 무항생제 국내산 닭을 통째로 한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게 이렇게 닭값에서도 벌써 차이가 나요.
맞아요. 음.
엄마들은 다 알거든요. 항생제 먹인 거랑 안 먹인 거랑.
맞아요. 그리고 시장에 가시면은 사실은 이 닭 한 마리 가격이 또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죠.
음.
천차만별이고.
네네. 그리고 거기에 뭐 들어가는 한약재 재료까지 사시면은 사실, 어, 삼계탕 한번 끓일 때 보통 정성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얼마나 힘들었으면 어른들이 삼계탕을 옛날에는 봉황탕이라 했다고.
음, 잖아요. 음. <laughs> 네, 그런데 이렇게 간편하게 한 팩에 다 해결, 다른 준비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한 팩에 다 들어있는 것을 그대로 옮겨 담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진짜 건강한 그릇 그대로 드실 수 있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봉황탕이 다름이 없는, 어, 삼계탕이 이렇게 한 그릇이 만들어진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연계구만.
음, 영계입니다.
연계.
국내산 영계를 사용을 해서 정말 닭살도 너무너무 부드럽다고 하고 또 국물 맛이 또 그렇게 끝내준다고 하거든요.
아따, 보기만 해도 겁나 먹음직스럽고 섹시하구만.
음. <laughs> 네, 그래서 이 삼계탕 한 그릇 드시면은 진짜 여름에 땀 뻘뻘 흘리면서 이열치열이라고 하잖아요. 이열치열로 어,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딱 드시면서 원기회복 딱 해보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땀이 아니고 사실은 뼛속에서 나오는 국물이라 하거든요.
음. <laughs> 네.
여름에 땀 많이 흘리는 거. 근데 이제 일하고 봉황탕이 삼계탕을 먹고 흘리는 땀은 이 땀을 순환시켜 갖고 이 새로운 땀이라고 해요.
음.
어른들 하시는 말씀이.
음, 네. 그래서 이 여름에 정말 보양식 부동의 일 위 이 삼계탕을 여러분들 집에서 그냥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냄비에 몇 분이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렇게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바로 드실 수 있고, 가격 구성 또한 우리 삼계탕하고 능이 삼계탕 이렇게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삼계탕은 지금 두 팩에 한 세트예요. 두 팩에 한 세트에 이만 사천삼백 원이고, 능이 삼계탕 같은 경우에는 한 개에 이만 육백 원.
그런 게요. 이 국물도 보니까 겁나게 맛깔스럽구만.
네, 우리 이제 그러면은 한번, 어, 또 맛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제가 국물을 조금 이렇게 떠서 보여드리고, 바글바글 끓이는 거 보이시죠? 지금 냄새를 딱 맡으니까요. 음, 진짜.
냄새가 안 비리고 딱 겁나게 막 건강한 맛 냄새가 딱 나거든요.
예, 이 냄새가 진짜, 와, 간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왜 이렇게 구수하고 시원해요?
어메.
오,
은은하게 그 건강 나무들을 들어간 맛이 약간 느껴지긴 한데 겁나게 깔끔하구만.
음! 음!
이게 혼자서 집에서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딱 호텔급 삼계탕이거든요. 묵어본 게. 이거 딱 데펴갖고 십오 분 데펴가지고 그릇그릇마다 담아내면 얼마나 봄이 나고 또 건강, 건강, 애기들 건강도 지키고 만나고 또 오랜만에 가족들 만나가지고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거 삼계탕 보시면서 이제 복날이 또 앞두고 있으니까 또 우리 뭐 사랑하는 부모님도 생각이 나실 것 같고, 또 출가하신 또 어, 자식들 생각도 나실 거예요. 근데 요즘 시대가요, 온 가족이 또 먹어서 한 끼 먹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딱 보셨을 때, 어, 여러분 이렇게 삼계탕은 두 개 한 세트, 능이 삼계탕은 한 개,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으로 해서 대게 한번 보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는
근데 이렇게 적셔져 있는 또 이게 딱 살은 어떨까? 참, 한번 보세요.
한번 먹어봐야지.
아, 이 비주얼 한번 보세요.
어, 보들보들하게.
아, 야, 보이세요? 음. 김 펄펄 나고.
이게 연갱게 보들보들해. 살이 연한, 딱 보기만 해도 연하게 보이고.
우리, 네. 네. 저... 음, 진짜 야들야들. 음!
입에서 녹겠구만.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결대로 찢어진다는 게 진짜 잘 고아진 거거든요. 이 삼계탕이. 음, 이 닭고기가 핵심인데 너무너무 부드럽고 이거는 이가 약간 없으신 어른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제일 퍽퍽한 살이 가슴살이거든요.
음. 와.
가슴살도 겁나 보드랍구만. 우리 삼계탕 갖고 해신탕도 끓여 먹을 수 있겠어.
음.
왜냐면 여기에다가 쭈꾸미 하나 넣고 끓을 때 전복 하나 올리면 십오만 원짜리 해신탕 되는.
아. 네네. 전복 넣고, 낙지 넣고. 네네. 그렇게 드셔도 너무 좋고.
네, 광주댁이잖아요. 전라도가 음식 하면 또 끝내주잖아요.
음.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리고 이 석발식품 삼계탕 같은 경우에는 냉동으로 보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관이 무려 제조일로부터 십이 개월이니까 일 년 동안 보관이 가능해요. 음.
석발식물 석발이가 사장님 이름 하니까.
네. <laughs> 네.
어, 죄송합니다, 석발 사장님.
저는 이거 선물 받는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게 신선식품이면은 좀 부담스럽잖아요.
<laughs>
그때 다 먹어야 되고 만약에 못 먹으면 또 너무나 아깝고 그렇잖아요.
예.
근데 보관이 지금 어, 제조 일자로부터 십이 개월이면은 굉장히 넉넉한 기간이거든요. 이거 여러분들이 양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게 한 봉지에 일 점 삼 킬로그램, 어, 일 점 삼 킬로그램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영계라고 해서 우리 닭 진짜 주먹만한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닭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그러죠.
음.
여러분들 흔히 그 식당에서 먹, 먹는 그 삼계탕하고는 이거 그러니까 까보시면 알 건데, 이제 사이즈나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이 눈으로도 확 차이가 나거든요. 겁나게 멋, 멋진 삼계탕이구만. 삼계탕이.
프리미엄, 프리미엄 삼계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자, 이렇게 닭다리 위에다가 음, 진짜 이거 또 김치, 네, 김치 이렇게 딱 제가 얹어가지고
묵은지. 어, 삼계탕 또 묵은지지.
네, 요렇게 또 딱 한번 먹어볼게요. 음, 조합이 너무 좋다.
우리 나이쯤 되면 이제 육십 다 돼가면은 신랑하고 둘이 있으면 아무 말도 안 하고 유튜브만 보거든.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런 삼계탕 다 하나 끓여갖고 오면 자네 잡사봐. 좀 뜯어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우리 사이가 부들부들하고 만난가 이러면서 참 잡사봐.
대화거리가 생기겠다. 음, 서로 또 얹어주기도 하고. 음, 음, 음. 아.
맛있지.
음.
당신을 위해 준비해서 이렇게 분위기도 만들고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우리 사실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집에서 이제 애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나면은 어, 서로 진짜 멀뚱멀뚱, 멀뚱멀뚱 시간 보낸 경우도 많고 또 밥을 또 제때제때 챙겨 먹어야 되는데 사실 진짜 귀찮을 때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말을 안 해. 근데 이 삼계탕은 까서 데펴갖고 갖다 놓기만 하면 말은 많이 하겠어요.
음, 음,
어메 맛있네, 겁나네.
음, 음, 음.
어, 허벌나게 맛나네.
네, 그리고 음, 서로 그리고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어디서 샀는가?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재료를 보시면은 다 거의 국내산으로만 채워져요.
여러분,
특히 우리 삼계탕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국내산 재료만 사용을 했어요.
그니까요.
음, 자, 좋은 거 먹으려고 갔는데, 음, 다 뭐 중국산, 어디 정체불명의 어디 <laughs> 적혀져 있지도 않는 그런 원산지, 네, 그런 거 먹으면은 사실은 진짜 몸 보양하러 왔다가 몸 더 해칠 수도 있는데, 서팔식품의 삼계탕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재료로만 다 사용했기 때문에 믿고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음, 그리고 또 제 마음에 좀 안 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또 다 모여 모여 해가지고 그렇게 몸보신 한번 하고 나면은 또 단합도 되고 으쌰으쌰 너무너무 좋죠.
그러죠, 그러죠.
그리고
진짜 저, 이렇게 좋은 게 간단해서 좋구만.
음, 진짜 간단해요. 그냥 한 통.
삼계탕 한번 끓이려고 그러면 온 집안이 들썩들썩한데 이거는 그냥 이것만 또 가위로 딱 잘라가지고 십오 분 끓여버리면 이렇게 맛있는 게 되는 게.
그죠? 음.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냥 의례적으로 그냥 먹는 거, 의례 행사처럼 그렇게 그냥 삼계탕 뭐 일 년에 한 번 초복이나 중복이나 말복에 이렇게 챙겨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그냥 한 그릇 드시는 게 아니고요. 내 몸이 너무너무 고마워하는 삼계탕. 음, 진짜 프리미엄 삼계탕이기 때문에 일반 삼계탕은 지금 음, 두 팩을, 두 팩에 이만 사천삼백 원, 이만 사천삼백 원이고, 능이 삼계탕은 한 개에 이만 육백 원인데, 음, 가격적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 요거 한 팩의 양이 꽤 되기 때문에 오히려 혼자 먹기에 조금 많은 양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러죠.
이렇게 닭 안에 이렇게 찹쌀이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많이 들어가 있고 찹쌀 이 찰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시장이나 마트에서 사가지고 한 찹쌀하고 또 틀려요.
네, 찹쌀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음.
푹 고아져가지고 잘 끓여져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미 너무너무 잘 고아져 있어서, 그러니까 이 냉동사, 냉동된 상태로 그냥 굽고 끓이기만 하셔도, 음, 음.
그러니까요. 우리 삼계탕 집에 가면 이 닭 뺐다고 골라낸다고 여기서 쪽 저기서 쪽 하는데 이거는 그냥 얼마나 잘 끓였는가 대기만 해도 뽑힌다고요.
아, 그러니까.
쏙 뽑혀나.
네, 그렇게 잘 고았기 때문에 진짜 집에서 십 분, 십오 분 정도만 보글보글 끓이셔가지고 드시면은 진짜 뭐 유명한 맛집 앞에서 줄 설 필요가 없어요. 더워 죽겠는데, 그쵸?
그러죠.
음.
그리고 우리 식당 가서 이렇게 사이드 메뉴 나오면 고추하고 이렇게 오이 같이 또 곁들여져 있거든요.
음, 맛있어. 네.
그래서 그만큼 궁합이 너무너무 좋다는 건데 이렇게 한 입 먹고
어, 여러분 집에서 또 뭐 고추만 먹을 게 아니라 부추랑 또 국물에다가 우려 먹어도 돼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더 맛있지. 예.
음.
근데 이 삼계탕은 이 찹쌀부터 해가지고 좋은 것만 딱 들어가 있어갖고 십오 분 라면 끓이는 시간보다 더 짧아 버려. 딱 해가지고 어야 엄마 오늘 좀 늦는다. 너가 이거 묵어라. 딱 챙겨 먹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음.
너무 먹기 쉽게 나오고.
음.
여러분들 일단은 먹어봐야 돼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우리 진짜 방송 안 하고 싶게끔 맛있네.
음, 음. 네, 진짜 이거는, 어, 오히려 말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렇게 말문이 막혀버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어, 또 한번 보시면은, 말, 닭가슴살 같은 경우 퍽퍽해가지고 이게 잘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디가 닭다리살인지, 어디가 닭가슴살인지, 어, 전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쭉쭉쭉쭉 찡기는 거예요. 보세요, 보세요.
근데 뼈가 뼈 빽다구 빽다구가 이렇게 잘 구워져 있어가지고 손만 대면 다 나와버려 이러고.
음.
예.
그래서 집에 그냥 정말 냄비만 있으시면 되기 때문에, 어, 심지어 냄비가 없어도 전자레인지에 그냥 옮겨서, 어, 그대로 드시면 돼서 진짜 어떻게 보면은 대충 먹는 것 같긴 한데 이 안에 얼마나 든든한 영양이 다 들어가 있습니까?
그랑게요.
능이 삼계탕 이십 퍼센트.
이럴 때 애국 성도님들, 애국자님들 이거 이럴 때 우리가 한 열 개, 스무 개 주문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이 또 얼마나 길어요, 동게.
음, 어. 옛부터 우리, 어, 조상들이 이렇게, 음, 삼계탕 한 그릇으로 원기회복 하셨다는 게 음, 지금까지도 이렇게 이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야죠.
음.
여름은 음식 잘못 먹으면 탈도 많이 나고 요즘 또 냉커피 이런 거 먹어갖고 애기들이 통풍 이런 게 몸에 있는 것도 잘 몰라.
음, 음. 음.
근데 이런 삼계탕을 연달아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먹이잖아. 그럼 통풍 사라져 본다게요.
그러니까 보약 짓고 그러시는데, 네, 그럴 필요가 없이 진짜 이거 한 그릇이면 딱 끝날 것 같아요.
그, 그 냉은 이렇게 따뜻한 걸로 풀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삼계탕으로 풀어주면은 좋은 거 다 들었으니까 황기, 뽕나무, 엄나무, 오가피, 대추, 당귀, 인삼 싹 들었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애기들 건강도 지키고.
진짜 따로따로 먹으려면 먹겠어요. 그쵸?
못 먹죠.
음.
비싸서.
황기 따로, 뭐 뽕나무 따로, 엄나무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먹을 수도 없는데, 아, 진짜 이 단백질 덩어리에 영계, 진짜, 음, 우황색제, 음, 우황색제 다 그대로 들어가 있고, 어, 나머지 다 기력 보충해줄 수 있는, 어, 귀한 약재들 다 넣어가지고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진짜 나를 챙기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또 내 주변에 고마웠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 하나씩 선물을 주시면은 먹을 때마다 생각이 날 것 같아요.
무항생제다. 영계다. 무항생제. 음. 딱 주문해갖고 야 엄마 집에 와라 해갖고 김치 하나면 돼. 묵은지 하나.
음.
딱 가운데 썰어놓고 식구들 모여가지고 얼마나 오래간만에 못 본 식구들이랑 만나면서 건강한 이 삼계탕 먹고 건강도 되찾고 못다한 얘기도 하고 나 그런 이유로 이것은 딱 주, 주문은 기본 열 개 해야 돼.
음, 음.
두 번은 먹어야 되잖아요.
네, 오늘, 네, 오늘 능이 삼계탕이 이십 퍼센트 또 할인을 하고 있고, 일반 삼계탕 두 팩에 한 세트로 가는데, 음, 가격이 이만 사천삼백 원. 우리가 뭔가 이렇게 사가지고 온 것은 이렇게 좀 티가 나기 마련인데, 이거는 진짜 이게 어릴 때 할머니가 이렇게 솥에서 이렇게 끓여주신 그런 맛이 이렇게 나니까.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밥 먹으러 와라 하고 건너가면 끓여놓은 그 딱 그 삼계탕이에요.
네. 음, 음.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게 여러 개를 구입을 해가지고 냉동 보관돼갖고 십이 개월 보관하거든요.
음, 음.
냉동실에 이걸 쟁겨놨더니 갑자기 친구들이 딱 오거나 교인들이 또 놀러와 오메 뭐 어쩌고 뭐 어느 어느 와라 그런데 걱정을 안 해버려요.
아, 맞아요. 갑자기 들칠 때. 음. 음.
꺼내가지고 그냥 이렇게 끄, 십오 분 끓여가지고 파만 송송송송 끓여주면은 내가 끓인 건 아닌데 먹으면서 꼭 내가 끓인 것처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구입할 때 이십 퍼센트 지금 싸게 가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우리 애국자님들 구입할 때 열 개, 다섯 개씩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해서 드시면 좋아요.
음.
그리고 겨울에도 삼계탕 먹어요.
그럼요. 어, 진짜 밖에서, 어.
뭐냐, 안 먹고 쟁긴 걱정은 절대 안 해. 한 번 먹어보면은 자꾸 꺼내갖고 먹게 되어 있다는 게.
맞습니다. 자, 이쯤 되니까 이 삼계탕은 진짜 이게 음식이 아니라 이 가족을 생각하는 이 정성과 그 가족을 생각하는 그 마음 한 그릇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보실 때 너무너무 먹고 싶으셨죠? <laughs> 네. 그리고 생각나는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으시죠? 네, 오늘 광화문몰에서 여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특별한 구성 보여드렸으니까 꼭 가져가셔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 둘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이렇게 삼계탕 이런 게 행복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이쯤에서 우리 광주댁 그 노래 한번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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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삼계탕이야. 이 건강식품이로다. 아메도 강한 물 삼계탕.
<laughs> 자, 광화문몰 화이팅!